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안녕하세요. 배우 박진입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텔레비전, 귀로만 들어도 눈으로만 보아도 즐거움의 크기는 작아지지 않도록 미디어의 세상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장애인 방송 서비스로 모두가 동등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시청자 미디어 재단.
우리가 매일 만나는 수많은 음식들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좋은 품질의 식재료가 우리 식탁에 오를 수 있도록 지역 농가에서부터 앞장섭니다.
어떻게 사육하느냐에 따라 닭고기 품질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우리 가족이 먹는 거다 생각하고 건강하게 키우는 거죠.
다른 거 없어요. 먹을거리 생산하는 사람들은 양심만 잘 지키면 됩니다.
바른 먹거리 생산, 지역 농가에서부터 앞장서겠습니다.
건강한 삶은 건강한 식탁에서부터. 충북도민의 건강한 식탁은 지역 농가가 함께 만들어갑니다. 이 캠페인은 지역 농가와 함께하는 건강한 닭고기 체리브로 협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이해수의 시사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 아침 지역 뉴스입니다. 충청북도와 도교육청이 어제 미래인재 육성 2차 TF팀 회의를 열었습니다. 도에서는 사립고 신설 지속 추진을, 또 도교육청은 미래인재학교 육성 주장을 두 기관이 각각 추진하는 방안만을 설명하는 선에서 그쳤는데요. 미래 교육 모델에 대한 입장 차이가 여전한 모습, 각 신문마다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고질적인 불법 주정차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청주시에 특단의 대책을 요구하는 기사를 동양일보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통 혼잡을 해소하기 위해서 차고지 증명제 시행을 예고한 제주도 사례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충청타임스입니다. 청주시가 세금 낭비를 막으면서 공공성을 강화한 청주형 버스 준공영제 도입을 위해서 고심하고 있는 모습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사투데이 목요일 순서 투데이 인터뷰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정사업 역사상 처음으로 다음 달 9일부터 집배원 총파업이 예고가 돼 있습니다. 올해에만 집배원 9분이 전국적으로 과로 또는 안전사고로 사망을 했는데요. 이 파업을 할 수밖에 없는 집배원들의 사정은 무엇인지, 근로 여건은 어떻고 또 어떤 대책이 있는지 전국 집배노동조합 서청주지부 이동우 지부장과 이야기 잠시 후에 나누겠습니다. 투데이 브리핑 충북일보 박재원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장맛비 오늘까지도 영향이 있겠습니다. 충북 지역의 곳에 따라 10에서 30mm가량의 비가 오겠고요. 낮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은 청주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목요일 시사투데이 시작합니다.
매일 아침 시사투데이와 함께 하십시오. 충북의 오늘 또 내일이 보입니다. 여러분께선 지금 충북의 아침을 여는 시사 프로그램 이해수의 시사투데이를 듣고 계십니다.
시사투데이 주파수 89.3, 92.1MHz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 카카오TV 통해서 보이는 라디오도 실시간 방송되고 있습니다. 투데이 브리핑 충북의 주요 뉴스 알아봅니다. 충북일보 박재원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뉴스는요.
네, 충북에서도 7월부터 닭 등을 사육하는 가금류 농장에서는 관할 시군에 사전 등록 없이는 닭과 오리를 전통시장 등에 납품할 수 없게 됩니다. 충북도는 다음 달부터 산가금 유통방역관리제를 시행한다고 밝혔는데요. 유통방역관리제를 도입한 이유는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AI 발생 원인 중 하나가 방역 취약 대상인 전통시장과 소규모 농장에서 바이러스 순환으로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예,
해당 시군에 등록한 가금류 농장은 AI 정기검사는 물론 연 1회 방역교육과 월 1회 휴업 소독 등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등록이 취소되고 납품 등 영업이 불가능해집니다. 도내 축산업 허가 대상 가금농장 571곳과 부화장 12곳은 다음 달부터 농장 내 출입과 축사별 입구에 CCTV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가금류 농가에서 앞으로 불이익을 받지 않으려면 산가금 유통방역관리제 등록과 CCTV 설치를 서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얼마 전 괴산에서 수난구조훈련 중 119 구조대원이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예.
그런데 이 숨진 소방관이 결혼한 지 열흘 만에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져 슬픔을 더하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괴산군 청천면 달천강에서 괴산소방서 소속 30대 소방교가 물속에서 숨져 있는 것을 동료들이 수색해 발견했습니다. 당시 이 소방교는 수난구조훈련 일환인 익수자 탐색훈련을 하고 있었는데 발견 당시 머리 쪽에 상처가 있었던 점으로 미뤄 보트 프로펠러에 부딪혀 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숨진 소방교는 지난 16일 결혼식을 하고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사고 당일 복귀해 훈련에 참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괴산경찰서는 숨진 소방관이 정확한 사인을 밝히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할 예정이고 이 부검 결과를 토대로 훈련에 참여한 소방 관계자들을 불러 과실 여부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네, 참 안타까운 소식이 또 있었군요. 자, 다음 뉴스 전해주시죠.
네, 충북에서 위생용품을 생산하는 일부 업체가 종업원 위생교육을 하지 않거나 영업신고증을 보관하지 않았다가 단속에 적발됐다고 합니다. 도는 위생물수건, 일회용 기저귀 등 위생용품 제조, 처리하는 도내 업체 50곳을 대상으로 합동점검 결과 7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번 점검은 도와 시군이 지난해 4월 19일 위생용품 관리법이 제정 시행된 후 처음으로 진행한 합동점검입니다. 점검 결과 위반 업체 4곳은 종업원 위생교육 계획을 수립하지 않거나 교육을 아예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영업신고증을 보관하지 않은 두 곳과 종업원이 위생복과 위생모를 착용하지 않은 업체 한 곳도 적발됐습니다. 이들 업체는 시정명령 처분 대상으로 해당 시군에서 행정처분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곳에서 생산되는 세척제, 화장지, 키친타월 등 위생용품 안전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보건환경연구원이 20건을 수거해 진행한 검사에서 모두 적합 판정이 나왔습니다. 도는 합동점검기간 미처 점검이 이루어지지 않은 업체는 다시 점검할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도시공원 민간개발 문제가 청주시에서는 계속한 이슈인데 특히 구룡공원 이 민간 특례 사업이 차질이 좀 있을 수도 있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죠.
네, 어제죠 26일 사전 참가 의향서를 제출한 업체를 대상으로 제안서 접수 결과 컨소시엄을 구성한 한 개 업체만 1구역에 제안서를 제출했고 나머지 2구역은 제안서 제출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
앞서 사업 참가 의향서 접수에서는 업체 5곳이 참여 의향을 밝혔는데 자금 조달 문제로 중도 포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는 단일 업체만 참여함에 따라 도시공원위원회 자문을 거쳐 제안서 수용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고요. 수용 결과는 7월 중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룡공원은 사유지와 국공유지를 합쳐 총 135만 9천 제곱미터에 달하고 민간 개발은 구룡 터널을 기준으로 북측 1구역과 남측 2구역으로 나눠 진행됩니다. 여기서 국공유지와 시가 직접 매입 보존하려는 사유지를 빼면 개발 대상지는 총 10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데요. 애초 계획대로라면 이 100만 제곱미터에서 30% 미만만을 개발하고 나머지를 공원으로 보존하면 녹지는 105만 9천 제곱미터 이상이 확보됩니다. 그렇지만 2구역 사업 시행자를 선정하지 못해 민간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시에서 일괄 매입하지 않는 한 2구역 65만 7천 제곱미터는 토지 소유자의 각종 개발 행위로 훼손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 구룡공원 이제 개발 대상 지역이 1구역, 2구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1구역에만 이제 한 개 업체가 참여하겠다. 예, 컨소시엄 업체가 들어왔고 2구역은 제안서 제출이 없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게 되면 계속 없으면 2구역은 말씀하신 대로 일몰제가 이제 적용되기 시작하면 그 이후로는 뭐 토지 소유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개발 행위가 가능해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 달이면 이제 7월인데 통합청주시가 출범한 지 이제 5주년이 됩니다.
네. 행정구역 통합 청주시 출범이 벌써 5주년을 맞았습니다. 2014년 7월 1일 출범 후 5년이 흘렀다는 얘기입니다. 청주시는 통합시 출범을 기념해 오는 7월 1일 오후 7시 청주 예술의 전당에서 청주 시민의 날 기념식을 개최합니다. 청주 시민의 날은 옛 청주시와 청원군이 통합을 기념해 2015년 제정한 시민축제로 시민대상 시상식은 물론 2022 청주 비전 선포식과 축하 공연 등으로 꾸며집니다. 시민대상은 지역사회, 향토문화 발전, 건전한 시민사회 조성에 기여한 시민들에게 주는 상으로 올해는 지역사회, 문화예술, 체육, 교육, 산업, 경제 4개 부분에서 수상자가 선정됐습니다.
청주 비전 선포식에서는 앞으로 3년간 청주시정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7가지 청주 비전을 담은 선포문도 낭독됩니다. 이 밖에 합창, 무용, 오케스트라, 풍물놀이 등 다양한 축하 공연도 펼쳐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어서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북일보 박재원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취자의 시선으로 뉴스를 보겠습니다. 하루를 준비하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선 지금 이해수의 시사투데이를 듣고 계십니다.
시사투데이 6월 27일 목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8시 40분이 막 됐습니다. 투데이 인터뷰, 오늘은 다음 달 9일 집배원 총파업을 앞두고 이 집배원분들의 근로 여건과 또 요구사항은 어떤 건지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서청주 우체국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신 이동우 집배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전국 집배노동조합 충청지역본부 부본부장도 맡고 계시죠.
예,
예. 지금 일단 파업은 다음 달 9일부터 돌입하는 것으로 결의는 됐고, 예, 압도적인 찬성률이더라고요.
예, 예, 예.
93%? 네, 정도로 가결이 됐고, 이게 이제 우정 노조가 생긴 건 1958년이라서 61년 만에 처음 파업이다. 사상 처음. 그리고 어떤 보도에서는 또 우정 총국이 1884년에 세워졌다는 것을 들면서 135년 만에 첫 번째 파업이다.
그렇죠. 130년 넘죠.
이게 사실 61년이든 135년이든 그동안 이제 집배원들이 집배원 노조 결성된 이후로도 사실 본인들의 어떤 근로조건 개선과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첫 번째 이제 목소리가 나오는 거다.
그렇죠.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지금 그 총파업 예고한 그 투표, 그거랑 그리고 지금 우정노조가 있고 또 집배노조가 있죠.
예.
예, 두 개 노조가 있는데 그 총파업 이 결의 과정을 먼저 좀 설명해 주시죠.
총파업 자체가 이제 시작된 건 지금 현 5년까지 원래 이제 9번까지 합쳐가지고 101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이제 집배원들이 돌아가시다 보니까, 예, 예.
네, 101명이 사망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최근 5년 동안요.
최근 5년간.
예. 그러니까 그런 이제 환경 자체가 집배원들이 남의 일이 아닌 이제 내 일이다 보니까 더 이상 죽을 수 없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파업 자체를 결의하게 됐고, 작년 5월 달에 노사교섭 통해 가지고 올 7월부터 이제 토요택배 자체를 폐지하고 뭐 부속적인 여러 가지 합의가 있었는 사항 자체를 이제 지켜달라는 거죠.
네.
현재 상황에서.
예.
이제 아까 말씀하신 집배노조하고 이제 우정노조 차이는 2014년에 1년 동안 저희 우체국에서 토요택배 자체를 폐지한 적이 있습니다. 거의 근 1년 동안 이제 거의 조합원들 90% 이상이 찬성해서 토요택배를 폐지했었는데, 그때 당시는 이제 우정사업본부에서 적자 자체를 경영 적자였기 때문에 토요택배를 다시 부활해야 된다.
네.
이제 그 과정에서 기존에 있던 노동조합이 그 집배원의 90 몇 프로까지가 전부 반대한 그 의도 자체를 무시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우리의 아픈 곳을 끌고 보고 좀 더 많이 보듬어 보자 해서 나온 게 이제 그 집배노조거든요.
예. 집배노조도 있고 우정노조도 있지만 어찌되었든 이번 이제 총파업 투표는 다 같이 참여를 한 거고, 이제 정말 파업에 돌입하게 된다면 양대 노조 모두 다 이제 파업에 돌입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집배원들도 우편 공무원이라고 하잖아요.
예.
우편 공무원은 일반 행정 공무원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파업에 돌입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고 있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무원 아닌가? 공무원이 파업을 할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고.
공무원 저 규정에 66조에 저희 모든 공무원은 아니지만 우정직에 이제 종사하는 공무원은 노동자로 이제 보기 때문에 그 규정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파업에 돌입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국가공무원법에도 이제 규정이 돼 있고, 말씀하신 대로 최근 5년 동안 101분이 과로, 특히 이제 업무상 재해 같은 것으로 사망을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지난해에만 25분이 또 돌아가셨다고 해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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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올해도 가장 최근에는 5월 달에 공주에서 또 그런 일이 있었고요.
예,
이제 그렇게 계속 집배원들이 이런 과도한 근무 여건에 노출이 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지금 어떤 부분들이 가장 문제입니까? 앞서 말씀하셨지만 토요 택배도 있고요.
예.
예.
그러니까 제일 문제가 뭐냐면 저 집배원 노동 조건 개선 추진단이라고 작년 저 이제 2017년부터 1년 동안 집배원들이 이제 환경이 어떤가, 노동 환경이 어떤가에 대해서 1년 가까이를 이제 연구를 하고 작년에 그래서 지금 현 인원 가지고는 집배원 자체에 이제 너무 업무의 부담도 있고 무리가 가기 때문에 2,000명을 증원을 해야 된다라고 작년에 이제 발표를 했었고 그걸 받아들여서 2,000명을 증원하기로 약속을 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우정사업본부에서 이야기하는 건 증원을 했다 이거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2,000명은 그 우정사업본부에서 얘기했던 증원은 그 기획추진단이 얘기하기 전에 증원을 했다라는 건데 그게 집배원만 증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택배 자체를 왜 위탁 그래서 이제 하청주는 그 직원들을 증원을 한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증원한 상황에서도 현재 일 자체가 업무가 너무 과중하기 때문에 2,000명 자체를 증원해야 된다라고 작년에 10월에 이제 발표를 한 상황이죠.
네네네네. 네네. 예.
근데 그 약속 자체가 안 지켜지고 있으니까 그런지 지금 현재까지 이런 상황이 오게 된 거죠. 저희들 입장에서.
그리고 지금 우편 집배원들의 업무가 과거에 비해서 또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예.
그 늘어난 거를 감당할 만큼의 딱 그 인원만 증원이 된 거지, 노동 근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증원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더 필요하다. 이게 이제 노조 측 주장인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인원을 증원해 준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자체에 감당할 수 있는 인원만큼도 증원을 안 해준 상황이고.
그만큼도 안 된다.
예, 예.
늘어난 업무량 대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정사업본부에서 얘기하는 건 그 통상우편물 일반 편지 자체는 진짜 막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줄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대신에 이제 면대면 배달이라 그래서 등기라든지 택배 이제 이런 우편물이 많이 증가된 거고 매년 10% 이상씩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그렇죠. 예. 네.
대신 또 그리고 일반 통상 같은 경우에 통수는 줄었지만 들어가는 개별적인 이제 지금 왜 단독 세대들이 많이 증가됐으니까 들어가는 곳 자체는 더 많이 늘어난 거죠.
네네.
예전에 비해서.
그러면 지금 이 청주를 포함해서 이 충북 지역은 집배원들이 몇 분이나 어느 정도나 계십니까?
예. 저희들은 충북, 충청 남북도 다 합쳐서 이제 지방우정청이 있기 때문에 충청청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네네.
예, 예.
충청청. 그러면 충남까지 합쳐서 대전.
예, 예, 같이 예.
네, 그래요.
2,400명 정도 됩니다.
충남, 대전, 충북을 합쳐서요.
예, 예, 예.
2,400분.
예.
아, 그러면 이분들이 이 토요 택배라는 것은 그러면 전원 다 토요일 날에도 출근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죠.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탁택배 이제 저 하청업체가 늘어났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제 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출근하는 건 아니고 각 팀당 이제 몇 분씩 나오는 거고, 예, 대신 이제 시골 같은 경우에 면단이라든지 이제 시골에 위탁 택배라 그래서 그분들이 없는 데는 저는 출근하든지 아니면 반이 출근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네. 네. 그건 아니고, 네. 돌아가면서, 예. 아, 예. 그리고 지금 뭐 민간 이제 택배 회사도 굉장히 많이 생겼고 배달 업체들도 많이 있지만 그 우체국에서만 할 수 있는 우편 택배만 할 수 있는 그런 업무들도 있다면서요.
예,
말씀하신 대로 어떤 오지나 민간 회사에서 좀 꺼려하는 수익성 안 나는 곳들, 그런 것들도 특히나 뭐 수도권 같은 대도시 지역은 아니더라도 지역은 더 그런 수요가 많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많죠. 그러니까 저희들이 주장하는 게 보편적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똑같은 요금을 내고 380원 우편 요금을 내고 뭐 계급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똑같은 서비스를 받게 할 수 있는 게 보편적 서비스인데, 말씀 아까 하신 대로 어디든 어디든 저희들은 이제 편지가 한 통 있어도 갈 수밖에 없고 그게 국민하고 약속이니까요.
예,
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우정사업본부처럼 경영 논리로 따진다 그러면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 보편적 서비스를 포기하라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집배원들이 자기 일에 대해서 자긍심 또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 많이 동료들이 죽어나가면서 이제 그 위기의식은 많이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일에 대한 그 자부심 가지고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늘상 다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예.
시골도 마찬가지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길이 험하고 아니면 오지라서 안 가는 게 아니고 저희들은 다 가요. 일반 뭐 민간 택배 같은 경우에는 안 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들 입장에서는 보편적 서비스 때문에 그 자리까지는 다 찾아가니까 좀 그런 쪽에서는 저희들이 이제 얘기하는 건 저희들은 언제나 국민하고 같이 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서청주 우체국에 지금 계시잖아요.
예, 예.
그럼 이동우 집배원께서는 이 집배원 일을 언제부터 하셨나요?
전 지금 95년부터 했죠. 예.
95년도부터. 그러면 그 서청주 우체국도 큰 우체국이잖아요. 예, 거기에 몇 분이나 계십니까?
예. 지금 집배원 숫자만 한 140명 정도.
아, 많이 계시네요.
예.
그럼 그분들의 근로 환경은 어떻습니까? 하루 일과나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하루 일과를 말씀드리면 보통 이제 시간에라 근무 명령을 내요.
네.
8시에 출근을 하라고 내는데 보통 집배원들이 이제 자기 일이니까 한 7시 정도 되면 이제 출근을 대부분 해요.
미리 나와서 준비를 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나와서 이제 그날 배달 나갈 물량 자체를 이제 뭐 구분도 하고 해서 이제 출국을 한 8시에 조금 넘는 시간부터 이제 출국을 해서 배달 시작을 하죠.
네. 출국이라는 건 이제 배달 나가는 거죠.
예, 그렇죠. 배달 나가는 상황에서 이제 물론 거리나 아니면 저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귀국하는 게 우체국 들어오는 시간이 오후에 한 4시부터 한 5시까지 그 정도 사이면 들어오고 들어와서 이제 그 다음날 나갈 우편물 또 작업을 해야 되고요.
예. 예.
그러면 진짜 물량이 적을 때는 6시 정도 그 정도면 퇴근이 되는 거고 물량이 많다든지 하면 7시, 8시 정도에 퇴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평균적으로 11시간에서 12시간 기본 근무를 하는 거죠.
아, 그리고 또 토요일 근무까지 또 돌아오면 나가야 되는 거고.
예, 같이 예, 나가야 되는 거고.
그렇군요. 그 말씀하신 대로 그 과로나 어떤 그 업무상 재해 같은 것으로 이제 다치거나 사망하는 분들이 안타깝게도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그 어떤 의욕이나 긍지 같은 것들도 업무할 그 마음이 굉장히 사기가 떨어졌을 것 같거든요, 집배원분들.
그렇죠.
예.
예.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돌아가신 분 나이대가 조금 이제 50대 후반 아니면 50대 근처였어요.
예.
연장자들이 많이 이제 돌아가셨고, 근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34살 이은장 집배원이라고 이제 5월 달에 돌아가셨고, 6월 달에 또 저 당진에 있던 분도 돌아가셨는데, 젊은 친구가 이제 죽다 보니까 저희들 입장에서는 남의 일이 아닌 거죠.
네.
그러니까 저희들끼리 오늘은 잘 잘 수 있지만 내일 아침에 제가 안 일어날 수도 있고 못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는 불안한 상황이 되는 거고 겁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남의 일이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서서히 자기 일로 다가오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저녁에 자는 게 겁나기도 하고, 근데 나와서 아침에 출근하면 우리 저희들끼리 이제 얘기, 출근했네. 근데 옛날처럼 뭐 아침에 일찍 왔으니까 반갑네가 아니고 무사히 출근했구나라는 생각까지도 가지게 되는 거죠.
네. 아무래도 내 주변 동료들이 그렇게 아프고 또 사망하는 분까지 발생하면 당연히 이제 그런 생각을 나도 혹시 그런 걱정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예. 그 앞서서 위탁 말씀하셨는데요.
예.
그러면 우리 일반 이제 그 국민들이 시민들이 이렇게 우편을 받지 않습니까? 뭐 등기든 택배든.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배달해 주시는 분들이 다 집배원 분들은 우체국 소속의 우편 공무원은 아닌 건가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집배원 중에도 비정규직, 그러니까 저 상시 집배원이라 해서 비정규직도 집배원이 있는 거고, 그다음 택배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탁 택배, 그래서 하청, 이제 일종 일반 회사로 보면 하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네.
그 이제 하청업체인 위탁 택배가 이제 택배를 배달하고, 그다음 그 분들이 배달 개수 자체를 못한 걸 이제 나머지 집배원들이 하는 거죠. 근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정사업본부가 <clears throat> 적자를 얘기를 해가지고 그 위탁분들 치우는 택배 개수 자체를 개수를 제한을 해버린 거예요.
음.
몇 개까지만 치워라.
아, 네.
이제 그게 3월부터 시작해서 위탁분들이 그 택배 자체를 딱 개수가 정해진 180개 이상을 못 치우니까 나머지는 이제 편지하는 집배원들이 다 치우는 상황까지 오게 된 거죠.
예. 네. 그러면 당장 지금 7월부터도 근로시간 단축으로 52시간제도 시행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것에 대한 대비랄지 이런 거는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예.
이렇게 과도한 근로에 <laughs> 시달리고 있으면 그런 준비가 잘 될까 의문이네요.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이 우정사업본부의 좀 애매한 얘기죠. 1년 전부터 당연히 이거는 예고된 상황이고, 이제 지켜져야 될 상황인데, 그게 대한 대책이 없는 거죠, 본인들도.
네.
그러니까 52시간은 일반 노동자 같으면 52시간을 위반했을 경우에 뭐 법적으로 제재를 가하고 하겠지만, 저희들은 또 아까 말씀드린 공무원 신분이니까 본인들 입장에서는 52시간을 넘어가도 뭐 어떤 벌금을 낸다든지 법적인 제재를 안 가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적당한 선에서 그냥 적당하게 지킨다, 이제 이런 개념일 수도 있는 거죠.
네네. 음.
그러니까 저희들 생각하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음. 그 초과 근로 같은 것도 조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이런 것에 대한 수당 지급이나 아니 그리고 제가 어디서 보니까 출퇴근 등록을 뭐 하지 말라?
예, 예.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서청주는 시간에 관련해 가지고 그 3년 동안 미지급된 부분에 대해서 5천여만 원 가까이를 다시 이제 환급을 받았습니다.
네.
받으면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경우가 좀 덜한데, 타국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7시에 아까 말씀드린 출근을 한다 그랬는데, 이제 이거는 복무 명령은 8시에 난 거예요.
예, 예.
8시부터 출근하라고 명령이 났는데, 그 직원들이 7시에 출근을 하게 되면 그 출근 등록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근데 엄밀히 말하면 7시에 등록을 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7시 넘어서 출근 등록을 하게 되는 거고, 또 다른 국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52시간 이제 비정규직인 상시 집배원 같은 경우에 52시간을 한 주에 넘어버리면 문제가 되니까 6시 정도 돼가지고 너 퇴근 체크하고 나머지 일을 해라.
네. 아, 그 실근로 시간이 다 반영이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죠. 예, 예.
예. 일찍 출근해도 또 잔업이 있어도 일을 하더라도 그 딱 8시, 6시까지만 이렇게만 해라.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그거군요. 아, 큰일이네요. 그럼 지금 일단 그 우정노조 집배원분들께서 요구하는 사항은 크게는 첫 번째는 토요 택배를 폐지하라 이겁니까?
예, 그렇죠.
두 번째는 그러면 인력 충원을 해야 된다.
인력 충원. 예.
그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까?
예.
그러면 7월 1일부터는 우선 지금 그 중앙노동위원회 그 조정 기간이 원래는 어제까지였죠.
예. 아니, 28일 내일까지죠.
근데 내일까지. 근데 이제 5일이 또 연장됐죠.
예, 원래가. 예, 7월 1일까지.
예. 그래서 그러면 조금 더 협상이 진행될 것 같은데 거기서 협상이 잘 이루어지면 조정이 되면 그러면 이제 파업 돌입을 안 하게 되는 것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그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가능성이 제가 섣불리 또 <laughs> 얘기하긴 그런데, 되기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예.
지금 우정사업본부에서는 예, 그러니까 토요택배 자체를 폐지를 안 하려고 하고 있고, 이제 저희들 얘기하는 건 토요택배 폐지인데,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이제 우정노조 집행부 의지겠죠.
조정이 되기는 어렵다. 예.
집행부가 우정사업본부하고 이제 저희들끼리는 뭐 극적 타결 늘상 이제 쓰는 용어로 극적 타결로 해서 어느 정도 선까지만 협의를 해버리면 밑에 있는 조합원들 같은 경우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열망하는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토요택배 폐지 2,000명 증원인데 그 요구 조건이 안 들어주고 중간에 극적 타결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이제 저희들이 보는 관점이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더 있으면 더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끝으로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정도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짧게.
예, 예.
예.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저희들은 국민들 옛날부터 생각했던 가까이 있는 집배원이 많은 집배원들이 죽다 보니까 저희들이 지금 이제 이런 상황까지 됐는데, 보게 되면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이제 따뜻한 미소, 그거 하나면 모든 거 다 어려운 거 견뎌내고 지켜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모쪼록 지금 그 집배원들의 근로 환경에 대해서 사회적으로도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 뭔가 조정 과정에서도 정말 그 근본적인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이 마련되고 장기적으로 정부에서도 이 부분을 좀 챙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서청주 우체국에서 근무하고 계신 이동우 집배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사투데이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